다 숨었지?
Come out, come out, wherever you are.
시작한다. 찾았다.
자, 반갑습니다. 재키는 강력한 평타와 높은 피 회복 능력, 그리고 이동기를 통한 교전 여닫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스킬은 단순하지만 사용 가능한 무기 종류가 많아서 어떤 무기가 자신의 스타일에 맞는지, 무기 스킬은 어떤 건지 아는 것도 중요한데요. 지금부터 재키의 무기, 캐릭터 스킬, 기본적인 운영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껏 항상 무기들을 먼저 봐왔지만 이번엔 재키의 스킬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키의 스킬을 먼저 보고 무기를 봐야 자신이 원하는 플레이에 맞는 무기를 고를 수 있죠. 재키의 패시브, 피의 축제입니다. 재키는 적을 처치하면 잠시 동안 공격력이 상승합니다. 곰 이상의 오브젝트나 적 실험체를 처치하면 공격력이 더욱 상승합니다. 재키의 공격력을 뻥튀기 해주는 패시브입니다. 이 패시브는 알아둬야 할 점이 이 강화 패시브와 일반 패시브가 지속시간이 따로 돌기 때문에 곰을 잡고 닭을 잡았다고 해서 공격력이 약해지진 않습니다. Q스킬 연참입니다. 재키가 전방으로 무기를 두 번 휘둘러 데미지를 줍니다. 연참에 맞은 적은 출혈에 걸립니다. 재키의 모든 스킬의 기본이 되는 Q스킬입니다. 이 출혈이 걸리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뒤에 나올 W스킬과 이 스킬이 출혈에 걸린 적에게 효과가 강화되기 때문이죠. 아주 약간의 시전 delay가 있어서 확실히 맞추기 위해서는 적에게 많이 붙어준 다음 사용하도록 합시다. W스킬 아드레날린 분비입니다. 사용시 재키의 이동 속도가 빨라집니다. 재키의 이동기입니다. 이동 속도 증가가 꽤 오래 지속되기 때문에 파밍할 때도 많이 사용하곤 하죠. 이 스킬은 중요한 점이 아까 말했듯 출혈이 걸린 적 상대로는 W스킬이 활성화돼 있을 때 효과가 강화됩니다. 출혈이 걸린 적에게 다가갈 때 이속이 추가로 상승하고 공격할 때마다 추가 피해를 주며 재키의 체력을 회복합니다. 이 효과 때문에 출혈을 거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나 이 추가 피해와 피흡은 재키의 특징이죠. 적은 체력이 달지만 자신은 계속 피흡을 해서 강한 맞딜 능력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이건 쏠쏠한 팁이지만 Q를 사용 중에도 W가 사용 가능한데 Q 일 타 맞추고 이 타가 들어가기 전에 W를 사용하면 출혈 W 효과가 적용됩니다. 재키의 기동력을 살려주는 이동기, 이 스킬 습격입니다. 재키가 지정한 지점으로 점프를 합니다. 착지 지점의 근처의 적은 데미지를 입고 슬로우가 걸리며 출혈에 걸린 적에게 점프할 시 추가로 슬로우를 줍니다. 재키의 생존과 추노를 담당하는 스킬입니다. 이 스킬은 벽을 넘을 수도 있는데 사거리도 어마어마해서 적을 따라가기에도 도망치기에도 아주 적합한 스킬이죠. 하지만 초반 쿨 타임도 길고 스태미나 소모량도 조금 있는 편이라서 너무 막 쓰지는 맙시다. 재키 데미지의 꽃, 궁극기 R스킬 전기톱 살인마입니다. 재키가 전기톱을 꺼내 공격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리고 기본 공격에 맞은 적은 출혈이 걸리고 이 출혈은 Q스킬과 다르게 맞을 때마다 중첩됩니다. 또한 궁극기 시간이 끝나거나 한 번 더 사용하면 주변에 전기톱을 휘두르며 데미지를 줍니다. 높은 공속으로 이득을 보고 출혈을 일으킬 수 있는 스킬입니다. 이 궁이 있고 없고가 데미지 차이가 많이 납니다. 특히나 이 마지막에 터지는 전기톱 휘두르기는 궁극기 지속시간이 길게 유지될수록 더 강한 데미지를 주니 전기톱을 언제까지 유지하고 터뜨릴지 잘 생각해주도록 합시다. 재키의 모든 스킬을 다 봤으니 이 스킬을 활용할 수 있는 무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키는 무려 네 가지 무기를 사용합니다. 단검, 양손검, 도끼, 쌍검을 말이죠. 하나하나 무기의 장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단검입니다. 단검은 무기의 대부분 이동 속도가 달려있어서 안 그래도 이동이 빠른 재키의 효과를 증폭시킵니다. 그리고 이 무기 스킬은 이속뿐 아니라 기습과 생존에 더욱 날개를 달아줍니다. 단검의 무기 스킬 망토와 단검입니다. 무기 스킬을 사용하면 은신이 되며 이속이 빨라집니다. 또한 일정 시간 내에 무기 스킬을 적을 지정하여 한 번 더 사용하면 적 등 뒤로 이동하며 추가 데미지를 줍니다. 안 그래도 생존 하나는 기가 막힌 재키인데 이 은신은 그 재키의 생존력을 더욱 늘려주며 하이에나에도 특화된 재키에게 이 은신은 기습을 더욱 강화시켜주죠. 또한 무기 스킬을 사용하여 데미지를 줄 때는 적의 등 뒤로 이동하기 때문에 전방을 보고 사용하는 스킬을 쉽게 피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양손검입니다. 양손검은 공방 밸런스가 잘 잡힌 무기입니다. 무기 옵션은 공격적인 옵션이 많은 무기들이지만 무기 스킬은 방어적인 부분을 잘 채워줍니다. 양손검의 무기 스킬 비껴 흘리기입니다. 무기 스킬을 사용 시 잠시 동안 무적 상태가 됩니다. 무적이 끝나면 전방으로 돌진하며 데미지를 줍니다. 재키는 적의 스킬에 대응하는 방법이라곤 스킬을 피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 무기 스킬을 통해 적의 씨씨기를 무시하거나 큰 데미지를 받아칠 수 있죠. 재키의 단점을 상쇄시켜줍니다. 그 후 데미지를 줄 때 전진을 하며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자리를 잡으며 공격을 할 때도 꽤 괜찮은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 도끼입니다. 도끼는 굉장히 높은 공격력과 적과의 맞딜에서 큰 우위를 가질 수 있는 이 무기 스킬이 장점입니다. 도끼의 무기 스킬 피해 나선입니다. 재키가 평타를 일정 횟수 때릴 때마다 쿨 타임이 없는 무기 스킬이 활성화됩니다. 무기 스킬을 사용하면 전방으로 도끼를 휘두르며 전진하고 주변의 적에게 데미지를 줍니다. 그 피해량만큼 재키는 체력을 회복합니다. 재키의 교전 능력을 더욱 강하게 해주고 추노 능력을 높여주는 스킬입니다. 이 스킬은 쿨 타임이 없어 공격 속도가 높으면 더 많이 사용할 수 있고 야생동물에게 더 많은 데미지가 들어가 오브젝트를 잡을 때도 체력 관리와 처치 속도가 압도적이죠. 그리고 약간의 전진성이 있기 때문에 도망가는 적을 따라갈 때도 좋습니다. 체력 회복이 좋은 재키에게 더 많은 피흡을 맛볼 수 있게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쌍검입니다. 쌍검은 특이하게 한 번 때릴 때마다 기본 공격을 두 번 때립니다. 이 효과는 재키에게 더욱 좋은 게 궁극기 출혈 스택을 빠르게 두 번씩 쌓을 수 있고 더블유 회복과 추가 데미지도 두 번씩 들어가기 때문에 더욱 강력한 효율을 볼 수 있죠. 물론 이 무기 스킬도 재키에게 효율이 좋습니다. 쌍검의 무기 스킬 쌍검 난무입니다. 지정한 방향으로 쌍검을 마구 휘두르며 전진합니다. 그 후 한 번 더 사용 가능한데 앞으로 크게 전진하며 데미지를 줍니다.
데미지와 추노력을 크게 더하는 스킬입니다. 스킬들이 전부 전진하면서 사용하는 스킬이라 적을 따라가면서 때리기에도 좋고, 아까도 말했듯 재키는 출혈 더블유 스킬이 데미지를 줄 때마다 추가로 데미지를 줍니다. 그래서 이 쌍검 난무를 하는 일 타수마다 추가 데미지를 줘서 데미지가 크게 폭발을 하죠. 자, 이제 재키의 기본적인 싸움과 운영입니다. 재키는 적을 찾아다니면서 킬트럭을 몰면서 성장하는 타입보단 야생동물을 많이 잡아 성장하고 그러다가 하이에나를 하거나 마주치는 적의 상태를 본 후 잡아주는 타입입니다. 씨씨티비를 켜고 야생동물을 잡아주며 후반 아이템들을 빌드업하고 시야를 통해 자리를 먼저 잡은 후 적을 잡으면 킬을 따기 좋죠. 재키는 자신이 무조건 이길 수 있는 상대가 아니라면 이 스킬을 먼저 사용해 들어가면 안됩니다. 더블유 이속이나 풀숲 기습을 통해 적에게 먼저 접근한 후 도망치는 적을 이 스킬을 통해 따라가야 하기 때문이죠. 혹시나 적이 강하다면 이를 사용해 도망가야 하기 때문에 이는 나중에 써주도록 합시다. 또한 마지막 금지구역쯤은 일부러 야생동물 한 마리쯤은 남겨두도록 합시다. 예를 들어 이 숲 임시금지구역의 경우 멧돼지가 생성됩니다. 이 동물을 하나 남겨둔 다음 적과 싸우기 전쯤 잡아준다면 패시브를 원하는 때에 터트려 더 유리하게 적과 싸울 수 있죠. 자, 지금까지 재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더 좋은 공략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좋은 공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